안녕하세요. 루시드 동물병원에서 대표원장 맡고 있는 노진희 원장입니다. 건강검진 꼭 해야 되나? 아니면 또 어느 정도 수준으로 해야 되나? 가령 뇌종양 같은 경우는 건강검진에서는 진단이 되지 않거든요. MRI까지 찍어야 되고 일단 건강검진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건강검진을 함으로 해서 지금 많은 고양이들이 수명이 연장되고 있는 게 가장 대표적인 예로는 심부전 같은 경우가 조기 진단이 돼요. 아플 때도 내 건강 상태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를 알고 있는 거죠. 특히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 심부전 같은 게 조기 발견될 수 있고, 강아지 같은 경우는 심장병 같은 게 조기 발견될 수가 있죠. 어느 질환이든지 너무 늦게 발견되는 경우에는 훨씬 기대 수명이 짧고 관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기 발견할 수 있는 몇몇 개 흔한 질병들을 우리가 관리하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도 건강검진을 하는 게 그렇게 크게 아깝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실 이제 건강검진은 아기 때부터 하면 좋기는 좋아요. 왜냐면은 조기 발견의 목적도 있지만 우리가 어떻게 타고났는지 그거를 알기 위한 목적도 있거든요. 최소한 7살부터는 이제 시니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40대가 되면 사람 같은 경우도 의무 건강검진을 이제 시작하게 되거든요. 40대에 해당하는 나이가 7살이에요. 최소한 7살 이상부터는 매년 건강검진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기본적으로는 1년에 한 번 전체 검사를 하고 관리해야 되는 항목이 있다면 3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주치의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시면 되죠. 항목이 많을수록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고양이 같은 경우는 신장과 관련한 검사를 늘리시는 게 좋고, 강아지 같은 경우는 심장 초음파를 본다든지 심전도를 본다든지 심장과 관련한 검사를 하는 게 좋고, 또 나이가 들면 노령과 관련한 검사를 하는 게 좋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증상 관련해서도 또 검사를 좀 더 추가할 수가 있어요. 가령 종양 같은 경우가 조기 진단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CT를 찍어야 조기 진단이 될 수 있는데 이제 건강검진 항목에서 CT를 넣기가 어려운 거죠. 왜냐면은 동물 같은 경우는 전신 마취를 해야지만 CT를 찍을 수가 있는데 건강검진 하면서 전신 마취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스케일링이랑 묶으시는 경우에는 CT가 시간이 오래 걸리지가 않아요. 한 10분 정도 되기 때문에 CT랑 스케일링이랑 묶어서 건강검진을 하신다면 종양까지도 조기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검진 같은 경우에도 금식이 필요해요. 왜냐면은 음식을 먹고 안 먹고에 따라서 수치 변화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복부 초음파를 볼 때 음식물이 너무 많으면 음식물에 가려서 보기가 어려워요. 물은 먹이셔도 되지만 음식은 한 4시간에서 5시 정도 금식하시는 게 정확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금식을 하고 오시는 게 좋아요. 물은 먹이셔도 상관이 없고. 건강검진은 예약이 반드시 필요한 게 소요시간이 2시간 정도 필요하거든요. 또 영상 선생님도 예약이 필요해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영상 선생님이 별도로 초음파를 보고 엑스레이도 판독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긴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예약이 꼭 필요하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려동물의 건강검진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본격적인 검사에 앞서 생활환경, 식이, 질병 이력 등 기본 정보를 작성합니다. 담당 선생님을 만나볼 거예요. 담당의와 상담하며 검진에 필요한 아이의 정보를 수집하고 현재 상태에 맞는 건강검진 프로그램을 선택합니다. 치석과 잇몸 질병 등 구강 상태를 확인합니다. 낯선 환경에서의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하고 모두의 안전을 위해 넥카라를 착용합니다. 프로그램 선택 후 건강검진 검사를 시작합니다. 호흡, 심박 체크, 관절 평가 등을 확인합니다. 혈액검사의 종류마다 요구되는 혈액의 종류와 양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마다 채혈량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대기실 CCTV 모니터로 처치실, 수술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채혈한 혈액을 가지고 원내 임상병리실에서 원심분리를 통해 필요한 검사들을 진행합니다. 외부 기관으로 보내지 않아 검사 당일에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근골격계 및 복강 내 장기 등을 확인합니다. 영상 전공 수의사가 직접 검사를 진행합니다. 초음파가 잘 투과될 수 있도록 짧게 삭모하고 젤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장기의 영상학적 구조 및 형태적 이상을 확인하고 특이 종양 평가에 매우 중요한 검사입니다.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영상 전공 수의사가 판독하여 정확한 결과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가 모두 나오고 나면 보호자님과 결과 상담을 진행합니다. 아픈 곳이라도 있을까 궁금하셨을 보호자님께 꼼꼼히 기록한 신체검사 결과부터 혈액검사, 영상검사 결과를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항체가 부족하여 추가 접종이 필요함을 알려드리고 복부 초음파 결과에서 비장의 결절이 보여 6개월 간격으로 추적 검사를 안내드립니다.
또한 치석이 많아 스케일링과 발치를 추천드리고 추가적으로 보호자님께서 궁금하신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결과 상담을 끝으로 건강검진이 끝나게 됩니다. 건강검진은 소중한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협하는 질병을 예방하고 조기 발견을 통한 적절한 치료를 위해 꼭 필요합니다. 세상 모든 반려동물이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